안녕하세요. 꽃밭에서 난원입니다. 제가 오늘은 인기 풍란의 명품의 아이들로 준비를 했습니다. 돈이 쑥쑥 자라나는 최고의 난테크죠. 첫 번째 아이는 음풍입니다. 아마미 자생 선별품인데요. 이렇게 묵과 항호가 함께하는 이예품입니다. 잎짝이 넓은 희엽으로 이렇게 보시면 잎장 끝도 보시면 둥그란 넓은 엽성을 가지고 있고요. 묵과 약간의 보이는 항호가 있습니다. 여기서 많이 나오는 묵을 음풍으로 명명을 했고요. 여기서 호가 더 두드러지며 음풍호로 분류를 했습니다. 축은 니축이고요. 이렇게 묵도 함께합니다. 니축에 니근 붙으면은 올령이네요. 인기 품목입니다. 첫 번째 음풍입니다. 큰 자축이 하나 그리고 모축이 반듯하게 있는데요. 이렇게 천엽에서부터 묵이 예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세가 바르고 예쁘죠? 잎장 끝이 이렇게 넓은 둥그란 엽성을 가지고 있네요. 첫 번째 음풍 25만원이고요. 두 번째 음풍입니다. 이렇게 한 촉에 예쁜 아이인데요. 두 번째 아이는 15만원에 드립니다. 이렇게 묵이 예쁘게 들어가 있죠? 음풍 첫 번째, 두 번째입니다. 그 다음에 보셔야 하는 네이입니다. 아마미 실생의 설백이 이렇게 백복륜으로 변하였는데요. 대복륜으로 변하였습니다. 이법이 협의 엽성을 가지고 있고 이렇게 볼륨감도 넘치고 잎장이 넓은 예쁜 설백입니다. 니측에 니근이고 붙으면 올령인데요. 니근에서 더러 예쁜 또 루비근도 나오기도 합니다. 상당히 예쁜 설백을 가지고 있는 네이입니다. 뒤에 자축이 하나, 두 개, 앞에 하나, 총 자축이 세 개, 모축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대형종에 들어가는 네이 보시는 아이는 100만원에 드리겠습니다. 네이입니다. 그 다음에 보실 아이는 갈채입니다. 이 아이는 아마미 실생에 이 겹침이 좋은 가모인데요. 희엽의 엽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맹항호와 가모가 함께하는, 여기서 더 발전하며 맹한 복륜에 갈채 복륜이 나오는데요. 니측에 니근이고 붙으면 올령인데 여기서 또 예쁜 루비근도 나옵니다. 니근과 루비근이 함께하는, 현재로서는 가모로 보시면 되겠고요. 항호도 들어가 있죠. 여기서 또 예쁜 복륜도 나오기도 합니다. 자축이 하나, 모축이 하나 이렇게 예쁜 갈채 엽성이 두터운 편입니다. 2015년도에 풍란연합회에 등록이 되었습니다. 보시는 요 갈치는 70만원입니다. 예쁜 아이죠. 그 다음에 보실 아이는 유리입니다. 유리는 아마미 봉호 개체가 싹 변화로 이렇게 예쁘게 설백 복륜으로 변화했는데요. 유벽에 호를 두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녹과 설백의 색 대비를 이루고 있는데요. 천엽에서는 차차 항으로 갔다가 유벽으로 갑니다. 아래 잎장은 녹으로 들었다가 또 차차 항으로 가기도 합니다. 엽성이 이렇게 반듯하고 볼륨감이 있는 입엽의 엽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엄미간백이라고 부르기도 하죠. 유리 자세히 볼게요. 큰 자축이 하나, 두 개, 세 개 있습니다. 안쪽에도 하나 더 있죠.
이름처럼 굉장히 맑고 깨끗한 그런 예쁜 아이랍니다. 자촉이 3개, 모촉 하나. 보시는 요 유리는 제가 30에 드리겠습니다. 유리입니다. 그 다음에 보실 아이는 은세계입니다. 서출도에서 변화한 굉장히 기다란 직도형의 아이인데요. 이렇게 설백과 그리고 상강 중반과 절입이 함께합니다. 자촉이 예쁘게 나오고 있죠. 자촉 하나, 모촉 하나. 이법의 엽성을 가지고 있는 요 은세계는 제가 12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은세계입니다. 그 다음에 아이는 도조인데요. 요 아이도 서출도 변이입니다. 조금 전에 보셨던 은세계보다는 훨씬 작은 소형종입니다. 은은하게 들어가는 백호와 또 백복륜이 함께하는 입장을 자세히 보시면 길고 짧고 길고 짧고가 반복해서 자라나는데요. 이렇게 이 겹침이 오밀조밀 예쁜 그런 아이입니다. 니축이 니근이네요. 첫 번째 도조입니다. 자촉이 하나 둘, 모촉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첫 번째 도조 12만원에 드리고요. 두 번째 도조입니다. 자촉 하나 모촉 하나 예쁘게 있죠. 두 번째는 착하게 10만원에 드립니다. 도조 첫 번째, 두 번째입니다. 그 다음에 보실 아이는 소백입니다. 아마미 실생에 이렇게 예쁘게 들어간 설백 복륜인데요. 소백이라는 이름은 소백 산맥의 아름다운 절경을 연상해서 소백이라고 명명을 했습니다. 예쁜 안토시아닌이 들어갑니다. 또 가을에는 가을, 겨울 진하게 들어가기도 하고 빠지기도 하네요. 자축이 하나, 둘, 모촉 하나. 대형종의 이법입니다. 자세히 보시면 홍해가 예쁘게 들어가 있죠. 대형종에 들어가는 소백, 자촉이 두 개, 모촉 하나. 보시는 이 아이는 제가 25에 착하게 드리겠습니다. 소백입니다. 그 다음에는 이세계 호입니다. 독특한 이름을 가진 통통한 두엽입니다. 이세계에서 나온 호인데요. 성대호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명품 중에 명품, 굉장한 아이를 가지고 있는 자촉도 많죠. 니축에 천근이 나옵니다. 자축이 하나, 두 개, 세 개. 자축에도 이렇게 예쁘게 호가 들어가 있습니다. 예쁜 모촉 이렇게 있는데요. 붙으면 올령입니다. 자촉이 3개, 모촉 하나, 이세계 호는 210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예쁘죠? 이런 아이들도 최고의 난테크입니다. 이런 자촉들은 나중에 분가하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이는 러인입니다. 아마미 실생에 유백의 서산반 복륜을 가진 아이인데요. 통통한 두엽이기도 하겠습니다. 입장이 넓은 편이죠. 니치게 니근 붙으면 올령이고요. 이렇게 예쁜 영롱한 루비가 나오는 게 또 특성이 있습니다. 굉장히 맑고 영롱하고 깨끗한 루비군과 또 신화에서는 중투로 나왔다가 이렇게 차차 변해갑니다. 서산반의 복류 러인 보시는 이 아이는 30만원입니다. 그 다음에 아이는 명품의 부기전입니다. 굉장히 핫하고 인기 있는 명감 상단에 30년 이상 보유하고 있죠. 제가 예쁘게 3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첫 번째 부기전 예쁜 모촉 하나인데요. 이렇게 반듯하게 예쁘게 생겼습니다. 곧 신화도 나올 것 같습니다. 니축의 니근인데요. 여기서 또 예쁜 루비가 나오기도 합니다. 제가 첫 번째 아이는 착하게 40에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이는 또 촉이 많습니다. 이렇게 예쁜 신화가 나왔고 앞에 자촉이 하나, 뒤에도 하나 이렇게 있는데요. 보시는 두 번째 부기전은 제가 70에 드리겠습니다. 자촉이 두 개, 모촉 하나. 그 다음 세 번째 부기전인데요. 굉장히 예쁜 명품입니다. 요 아이와 요 아이가 같은 개체인데요. 부기전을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신화 때부터 녹이 많이 들어간 게 최상해품으로 보네요. 이렇게 나오기가 쉽진 않은데요. 이런 아이들은 귀한 종자목입니다. 자촉이 하나, 두 개, 뒤에도 큰 게 하나 더 있죠. 자촉이 세 개, 튼실한 모촉 하나, 요런 아이. 보시는 요 부기전은 제가 170에 드리겠습니다. 예쁜 아이죠? 부기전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입니다. 그 다음에는 원화입니다. 굉장히 예쁜 황복류와 백복류이 함께하는 중투와 비슷한 그런 이렇게 신화에서부터 중투 같은 느낌이 들죠? 한 송이 꽃을 보는 듯한 예쁜 아이. 여기서 루비근도 나옵니다. 니근과 루비근이 함께하는 예쁜 원화 대형종이 들어갑니다. 첫 번째 원화 큰 자촉이 하나, 두 개, 모축 하나 이렇게 있는데요. 제가 첫 번째 아이는 착하게 70에 드리겠고요. 두 번째 원화입니다. 중투 같은 예쁜 이를 가지고 있는 신화와 또 예쁜 모축 하나 있는데요. 착하게 30에 드립니다. 원화 첫 번째, 두 번째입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은사시입니다. 통통한 두엽에 마치 별을 보는 듯한 반짝이는 이렇게 예쁜 사피의 투성인데요. 자촉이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자촉이 네 개, 모촉 하나, 두엽에 은사시. 보시는 이 아이는 10만원입니다. 은빛의 별을 보는 듯하죠? 은사시입니다. 그 다음에 아이는 핫하고 인기 있는 진월입니다. 명품 중에 명품 미야자키산으로 중형종에 들어가고요. 이렇게 보시면 잎장이 볼륨감이 넘치고 샤프한 두터운 엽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잎업의 협으로 보시면 축에 빨갛게 홍해도 들어가고 또 축에 요반도 들어갑니다. 차곡차곡 이 겹침이 예쁜, 그러면서도 홍해와 빨갛게 보이죠? 축의 요반과 호반이 예쁘게 들어갑니다. 뒤측에 루비근 그리고 붙으면은 원형이네요. 반듯하게 예쁘게 생긴 이 진월은 30만원입니다. 예쁜 아이죠? 오늘은 제가 돈이 쑥쑥 자라나는 인기의 명품 풍란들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습니다. 추석이 머지 않았습니다. 하루하루 즐거운 마음으로 시작하시고요. 주문 원하시는 분들은 제게 문자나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영상 끝.